이런 느낌은 안티구아랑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모처럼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름다운 여기는 산크리스토발.
물가가 싼 산크리스토발에서의 유일한 고민은 어느 카페를 갈까입니다.
여기는 커피집.
커피 맛에 진심인 집에 왔습니다.
커피를 압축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커피 내리는 방식도 독특하고 그리고 벽에 그려놓은 그림들도 독창적인 그런 집이죠. 의자도 편안하고 여기 와서 작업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어요. 저도 여기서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이 집은 다섯 가지 커피 맛을 제공하는 집인데요. 커피 맛을 잘 몰라서 그냥 첫 번째를 주문을 했습니다. 산 크리스토발은 커피를 생산하는 치아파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커피 맛이 아주 좋기로 유명하고요. 그리고 특히 이 카페는 작업할 수 있는 공간도 좋고 소파도 편안해서 제가 여러 번 찾았던 그런 집입니다.
한국의 북촌 같은 느낌의 동네인데요. 지난번에 정원이 있는 커피숍 와서 독주를 시음했던 바로 그 동네입니다. 여기 꽃도 이쁘게 피어 있고, 그리고 옆에 왼편에 있는 집은 커피를 마시러 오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시간이 좀 애매해서 이쁘다. El Bony 타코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이거 프로모션 있어요. 그래서 저는 camarón y postado, pescado를 시켰습니다.
은퇴 후 세계여행을 다니고 있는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산크리스토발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전에 요가를 하고 새우타코를 먹으러 왔습니다.
이런 거 다 맛있겠다, 그지?
아씨, 이거 시킬 거면.
새우를 전문으로 하는 해산물 식당이고요. 느낌은 쿠바에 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입구에 손 씻는 곳이 있어서 손을 깨끗이 씻고 그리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깔끔한 집이에요.
술도 되게 많은데 왜 이 집은 여섯 시에 문을 닫냐고요. 들어오자마자 나초부터 주는 집입니다. 요 소스는 달달하고요. 저 옆에 있는 소스는 매콤합니다. 이거는 깔라마르 이고요. 이거는 생선하고 새우 타코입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잖아. 이건 타코하고는 다르네.
겁나 예쁜 집 발견. 여기서 커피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커피 한잔 할게요.
한 달 살기를 하면서 일주일쯤 지나니 안정권에 들었습니다. 좋은 카페를 찾아서 힐링을 하고 그리고 요가를 다니는 그런 일상을 즐기고 있죠. 여기에서 발견한 모던한 집도 커피를 중점적으로 하는 그런 집인데요. 이 집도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뻤습니다. 이렇게 예쁜 집도 많고 물가도 싸고 그래서 거기에 푹 빠져 있는데요. 보통은 카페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이제 뭐 공방이라든지 갤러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함께 있어서 뭐 토탈 문화공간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뻐요. 이렇게 마당 이쁜 집들이 많습니다. 저기는 미장원이네. 그리고 여기는 견과류 파는 집. 여기 베이글도 맛있을 것 같아. 베이글 샌드위치 먹으러 한번 와야 되겠슈. 우리가 산크리스토발에 일주일 있었어. 감상을 한마디 하시죠?
조용하네요. 조용하고 어떤 면으로 보면 저는 안티구아하고 굉장히 흡사함을 느꼈어요. 안티.
비교를 해보시면
아니, 볼 거나 가끔씩 공연 같은 걸 보면 유적지나 이런 게 훨씬 더 안티구아가 더 많긴 해요. 가격대는 숙박비는 여기가 싸고요. 뭐 기타 먹을 거나 이런 것도 안티구아보단 살짝 살짝 더 싼 거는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그래서 좋아요.
예쁜 카페가 더 많은 것 같아. 여기 마음에 든다. 이 집도 마음에 들고.
장기 여행자들이 쉬어가는 도시 산크리스토발에서 저는 요가를 하기로 했습니다. 요가 클래스를 찾아서 등록을 해야 한 달 살기 준비가 마무리되는 거죠. 먼저 숙소에서 칠 분 거리에 있는 까사 루즈 요가로 갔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수업을 시작한다는 정보가 있고 여기는 일 층에는 카페를 운영하는 그런 곳인데요. 첫날부터 선생님이 안 왔습니다. 한 십 분쯤 기다리고 나니 직원이 저녁 일곱 시 수업은 하니까 일곱 시에 다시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 후보지로 가봤습니다. 여기는 산크리스토발에서 가장 대표적인 그런 요가원이죠. 어, 저희 숙소에서는 십오 분 정도 거리가 있어서 기왕이면 가깝고 싼 곳을 가려고 했지만 무단 결석이라고 하는 거는 전 이해할 수 없고, 그리고 다행인 것은 아직 등록 전이라서 다행이었죠. 레스토랑을 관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면 요가원이 있습니다. 일 층 레스토랑에는 비건 카페도 있고 그리고 식자재들도 건강한 먹거리를 파는 집인데요. 김치도 팔고 두부도 만들어서 파는 그런 집이고요. 바로 앞에는 과달루페 거리이기 때문에 아주 번화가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숙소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곳이고요. 걸어서 가는 거리이기 때문에 뭐 별 문제는 없지만 딱 들어가는 순간 마음에 들었고요. 가격은 좀 비싸지만 클래스가 여러 개가 있어서 그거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좋은 선택지인 것 같았습니다. 시간표에 나와 있는 요가 클래스 아무거나 선택해서 들으면 된다라고 하는데요. 야행성인 우리는 다섯 시 수업을 선택을 했습니다.
Bring it down. Let's do the left. Left hand on the center. Open the plank to the other side. Now you can lower the knee. You could stay there, or you can open the right leg up. Whatever you are, it's okay. Just breathe.
나이가 드니 몸이 굳는 것 같아서 요가가 참 적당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치앙마이에서도 조금 했었고요. 그리고 바로 앞이죠. 안티구아에서도 시간이 되는 대로 요가를 들으려고 했습니다. 요가 수업은 월수금 다섯 시 수업을 주로 참여했고요. 매번 갈 때마다 고수들이 많고 그래서 저는 따라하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Let's transition by straightening our legs slowly and gently.
And gently come down to the floor. Maybe Ardha Navasana, everyone's favorite. Breathe. <laughs> Three fingers, grabbing big toes. Let's stretch our legs. There. Open your chest. The spine is straight. There we go. Breathe. <laughs> Inhale and exhale. Go to the other shore. The end of suffering, the full light, full happiness, real peace. <laughs> We are now here with this inhalation, with this exhale. Exhale slowly. Let's also start to observe our mind. Vamos a empezar a observar la mente. Where is the mind? Is it going to the future, to the past, or to some other place? Maybe there's something to heal, something to, something to change, to transform. Sácate de los hombros cosas. Drop your shoulders. Let go of the weight. Vamos, saca, saca. Aquí. Lo que no dices. What is it that you don't say? What is it that I don't want to see? What is blocking my vision? Shake everything. Vamos, vamos, vamos. Poco más. Please take a full deep breath as you prepare to come back to the awareness of this moment.
난디니 선생님은 베네수엘라 분이시죠. 어, 그 나라의 정치가 혼란스러워서 사 년 전에 멕시코로 이주했다라고 하고요. 가족 모두가 어, 멕시코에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음, 치유 전문가예요. 그래서 그에게 마사지를 받기도 했습니다.
칠십오 원어치 샀습니다. 이 집 진열을 너무 예쁘게 해놔갖고 지나면서 참 예쁘다 그랬던 집인데요. 여기서 오이하고 그리고 아보카도하고 그리고 또 뭐 샀지? 아! 이거 양파, 자색 양파. 어, 토마토도 살까요 말까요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 도시에 오래 있다 보니 단골집도 생기게 되는데요. 루츠라고 하는 베이커리입니다. 이 집은 통곡물빵과 다양한 레시피로 만들어낸 바게트빵이 유명한 집인데요. 이 집에서 빵을 사다가 자주 먹었고, 그리고 이 집은 페스츄리도 참 맛있는 그런 집입니다. 맛있는 빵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행복이죠. 그리고 이 빵집이 요가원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갔었고 가격도 무척 저렴한 그런 편이라서 아주 자주 갔던 그런 곳입니다.
빵도 샀고요. 이제 집에 가서 쉬기만 하면 됩니다. 밥 안 해도 돼요. 너무 좋아요.